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녕. <clears throat> 안녕. 저는 지금 From Home 스케
음,
아니, 어떻게 혼자 있는 척해? 아니면
어, 혼자 있지.
아니 뭐 편하게 그냥 가고 있다가 하면 되지. 뭘 척을 해.
아니야, 형이 있으니까.
아니, From Home 스케줄을 마, 하, 아침부터 시작해서 이제 마치고 집에 가고 있어요. 집에 가는 길에 퇴근, 퇴근길에 인스타 라이브를 잠깐 키려고 켜봤어요.
별빛이 지면,
무슨 <clears throat> 음. Hello, 안녕, 안녕.
별빛이 지면.
그냥 그 노래를 모르지 지금. 혼자 있는 걸로 해?
응.
알겠어. 안녕, hello. 어, Apa kabar. <laughs> Apa kabar.
Hello. 별빛이 지면.
こんにちは. 아, こんばんは. 晚安. 안녕.
빰빠빠빠빠바바바바바.
도영아, 내일 아침, 점심, 저녁 추천해주세요. 우선 저는 아침, 점심, 저녁 셋 다 햄버거 먹어도 괜찮은 사람이라서 그럼
음.
우선 저 오늘 아침 햄버거 먹었거든요. 아침 햄버거 먹고 아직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집 가서 햄버거 먹을 거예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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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지금 고기 있어.
아, 형, 우리 없는 컨셉이었지.
뭐?
아, 형네, 형네 층? 고기?
소고기.
왜? 누가 말한 거야?
우리, 우리 층 돼지고기 있어.
지금 인스타라이브 하고 있어?
어.
어, 싫어.
어, 진짜 하고 있어.
어? <laughs> 헐. 그럼 우리 소고기랑 돼지고기 같이 구워 먹을까, 우리?
응?
콜라보레이션 할까?
아, 그거
아니, 우리 없는 컨셉이라니까?
그래서 아까 문 닫아달라고 문 닫아달라고
없는 컨셉이야.
아니, 왜 이렇게 말을
했어 나한테?
어,
걸어?
어, 그래, 그래서
나 그런 얘기 안 했는데.
아,
아, 형이 했어?
중섭이 형, 중섭이 형.
아.
소리.
아 누군가가 나한테 얘기 얘기했었던 것 같은데 음악 듣고 있어가지고 <laughs>
사실은 지금 자꾸 해찬이가 혼자 있는 컨셉으로 하라고 하긴 했는데 사실 넷이서 있어요. 지금 누구누구 있는지 맞춰보세요.
맞출 필요도 없다.
안녕하세요, 마크예요.
Ladies and gentlemen, Instagrammer
안녕하세요.
<laughs>
김도영.
안 들릴 수도 있어, 그 말.
왜?
그냥 수음이 잘 안 될 수도 있어.
아, 나 왜 이러지?
근데 형 왜 이러냐?
나 지금 일 등 한 거 안 보이죠? 어, 이거거든.
우선 제 핸드폰이 화질이 좋지 않은데 또 약간 어두워서 지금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잘 보이나?
응? 아, 빠졌어.
I love you.
도영아, 나 인스타 인스타 라이브 한 번밖에 안 했단 말이야.
Yeah. 음. 음.
너 몇 번 했어?
나 지금 두 번째. <laughs> 인스타 라이브 자주 하면 좋지.
역시, 역시
왜, 왜 역시야.
프로 인스타그래머.
나 인스타그래머야. 어?
인스타그래머도 도영 도영이 거를 봐야 돼. 아니, 도영이 걸 봐야 된다고는 안 하는데 그거 아니, 그거 인스타그램에 그 뭐야 하는 그 motivation 있잖아.
참고해야 돼?
내가 이거를 해서 팬분들한테 좋은 모습 보여주려고 그런 모습을 그런 모습이 정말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런. 저도 약간 그렇게 생각해요. 자,
제대로 할게.
나 좀 쉬려고.
그, 그 틀어놓고 쉬어. 비지엠으로 틀어놓고.
근데 그럼 게임 소리도 들리지. 차가워도 예 밀어내도
무슨 노래인지 모르죠, 형? <laughs> 형 모르지?
어?
<laughs>
알아, 알아, 알아.
털어내봐도
네 커버곡이잖아 이거.
이거 내 노래야. <laughs>
아, 네 노래야?
내 원곡이야, 이거. 아, 진짜.
Hard for me to forget you.
To forget you.
라이브 해주세요.
가요. It's hard for me to hate you.
Hard for me to you.
내가 그대를 미워할까요?
좋은데?
어때? 처음 들어본 소감이 어때, 태일이 형?
좋은데?
Yeah,
좋아?
코러스가
yeah, yeah.
코러스 좋아?
코러스가 이게 이게 코러스 이런 걸
너 같다.
우오,
코러스라 해야 돼.
이거 약 삼 년 전에 나온 노래야.
알아.
어. <laughs> 이제 알아서 좋아, 알아서 고마워.
배워.
이제 알아서.
알고 있었어요. 나 진짜 자기 전에 그 노래 듣는다고?
같은 모습으로
다들 뭔가, 뭔가를 물어보진 않고 자꾸 인사만 하고 있어. <laughs> 해찬? 해찬 꾸이꾸이꾸이라는데?
해찬 꾸이꾸이꾸이꾸이.
꼴꼴꼴꼴꼴.
엔시티즌 무찐. 야, 엔시티즌 무찐. 아, 인도네시아 분들이 되게 많은가 봐.
Apa kabar.
Mantul kuy. Apa kabar.
Mantul mantul.
Mantul mantul. Lurus lurus.
아, 그 노래 들어야겠다. 어디있지? 아니.
야, 니
아, 아니다, 아니다. 이거 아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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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노래, 그 노래. 도영이 형의 그 제일, 그 뭐랄까? 어, 굉장히 약간 메인곡 들어드릴게요.
어, 이게 뭐야?
이 노래 뭐냐고? 와!
그거 그거 아니야? 그 카페에서 그거? 뮤비 나오는 거?
아니야.
난 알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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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일이 형 노래지? 아, 맞아.
아, 보라색이야?
너는 나의 보라색이야.
보라색이야 너는 나의 보라색이야 너는 나의 보라.
보라색이야.
야, 그거 말고 오랜만에 그거 들어줘. 도영이랑 그거
어떤 거?
코, 그 도영이 그 카페에서 찍은 거 영상 여자분이랑.
아, 별빛이 지면?
응.
그거 히트곡이야.
안 또?
히트곡이야.
별빛이, 아, 별빛이.
별빛이 피면이라고 적어야 되지.
히트곡이 안 나와. <laughs>
<laughs>
아, 이거다.
딴딴 딴딴 딴 딴.
빰빰빰. 여보세요.
음, oh yeah, oh yeah, oh oh oh.
걷는 밤 난
음, 그는 나의
sweet
아, 진짜.
음, 생긴 걸
일이 내게 생긴 거죠. <coughs> 어, 노래 좋아.
여기 별빛이 피면 그대 손잡고 끝없이 날아요 플라이.
하얀 별빛에 젖은
새벽을 들을 오래 기억할게요.
딴딴 뚜바따라스트든 뚜메 뚜루루뚜루뚜루 뚜비두두비두두두뚜
그대와 같이 걷는 밤 서로의 텅 빈 여백을 사소한 대화들로 채워.
걷는 말 여백을 Bright.
야, 그래서 가서 고기 구워 먹을래 말래?
형이 구워주면 당연히 먹지.
형은?
나 괜찮아.
야, 씻지 마, 지금.
나도 햄버거 먹을 거거든?
너 오늘도 먹자, 먹지 않았어?
자, 이제 도영이 형에게 시간을 좀 줍시다 우리.
어차피 우리 없으면.
나도, 아, 근데 이제 너무 짐, 막 뭔가 궁금한 게 없나 봐. 그냥 계속 인사해. 어? 우리 형이 댓글 남겼어.
그럼 제가 댓글 달아줄게요. 내가 댓글 달게.
우리 형, 우리 형이, 우리 형이 댓글 남겼어, 여기다.
오.
고기 드세요.
오. 공명이 형 안녕하세요. 저 이번 이름이에요.
맞아, 레저넌스.
공명.
그러네.
자, 형 내가 댓글 달아줄게.
고기 드세요. 네, 알겠습니다.
내가 댓글 달아줄게. 햄버거 어디 햄버거 좋아해요?
어, 저는 아침에는 제가 모스버거 먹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저녁에는 <laughs>
미쳤다. 햄버거.
네.
맥도날드를 먹을지 아니면은 그냥 뭐 바, 뭐 그런 그 수제버거 파는 그런 프랜차이즈 아닌 데서 시켜 먹어볼지 고민 중이에요.
그럼 햄버거가 나와서 하는 얘긴데요.
네.
띠드버거 한번 해주세요.
뭔데 그게?
띠드버거 몰라요?
아, 황, 황정음님 그거?
그치?
네가 한번 보여줘.
나 잘 몰라.
뭐야, 네 아니까 시킨 거잖아.
띠드버거 사주세요.
<laughs> 그거 있잖아, 또 띠즈 주장 그거 아니야?
띠드 조당.
<laughs> 잘 봤습니다.
네, 도영씨 한번 해주세요.
네, 잘 봤습니다.
한번 해주세요.
그럼 다, 다 한 번씩 해. 그러면 할게.
아니요, 아니요. 다른 사람 보고 싶지 않고 도영씨만 보고 싶어요.
치즈버거 사주세요.
아, 왜 이럴까?
저는 치즈 두 장. 괜찮아?
왜 이럴까?
봉골레네 페스테네. 봉, 아, 봉골레는 파스타는 아닌가?
<laughs> 봉골레 파스타 하나지.
봉골 봉골레 파스타 하나.
<laughs> 봉골레 하나, 파스타 하나.
봉골레 파스타 하나? <laughs>
<laughs>
아, 그럼 도영씨, 요즘 해찬이한테 들은 얘긴데 굉장히 좋은 가습기가 생겼다고 하던데 어떻게 된 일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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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입으로 얘기해야 하나요?
네.
아, 저 제 입으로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사연을 보내주신 오백이 호 거주자 한번 연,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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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따르르 안녕, 따르르 따르르 안녕하세요.
진짜 인스타그램 하고 있어?
여보세요. 아, 왜 형 자다 일어났어 왜?
네, 안녕하세요. 아, 근데 뭐 최근에 뭐 좋은 가습기 생기셨다고 들었는데 혹시 뭐 그거에 대한 썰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laughs> 계셔서 나 진짜 갑자기 현타 와.
아, 아이, 그걸 형 입으로 얘기하는 거야?
<laughs>
저도 코멘트 봤어 지금.
아.
뭐?
코멘트 읽어볼게요.
<laughs> 아니, 만들어내지 마.
코멘트 읽어볼게요. 이제 이제 재영이가 제일 좋아하는 형 유타의 생일인데
<laughs>
생일 파티를 크게 연다고 들었어요. 도대체 생일 선물 뭘 사드리고 싶어요?
어, 기회야.
오백만 원 이상.
<laughs> 저요?
네.
오백만 원 이상? 그 누가 보낸 거예요? 그, 그럼.
몰라요. 이름은 모르겠어.
<laughs> 아, 유타 형이 아까 그 출발할 때 저한테 얘기했던 게 있는데 진짜 오바 쩔더라고요.
응.
뭐 얘기했어?
뭐 얘기했죠?
아, 무슨 명품, <laughs> 명품 가방을, 명품 자켓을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입을 막아버렸고요. 고민해볼게요.
네.
진짜?
유타 형이 뭐가 필요한지.
나 필요한 거 딱 말했어. 아.
<laughs> 근데 제가 아는 유타 형은 그런 속물이 아니거든요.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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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네? 그런 속물이 아니기 때문에.
나도 이제 눈에 보이는 걸 찾기 시작했어.
<laughs> 미쳤나봐.
자, 댓글.
네.
가습기 얘기 계속 해주세요.
아, 가습기 얘기? 네. 해찬씨 가습기, 네. 오백이 호 거주자께서 가습기 얘기 좀 해주세요.
아, 네, 아. 아, 나 지금 며칠 전에 도영이 형이 가습기를 하나 샀더라고요. 그래서, 아, 가습기 되게 좋아 보인다, 형. 그럼 나도 하나 사주라. 하나 장난으로 얘기를 했는데, 약 사 일 뒤인가? 그쯤 바로 도영이 형이 정말로 사다 주더라고요.
어,
그래서 잘 쓰고 있습니다. 아, 아, 지금 이 방송을 듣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도영이 형 되게 잘 쓰고 있어. 고마워. 라고 전해주고 싶네요.
네, 진짜 제가 요즘 해찬이한테 감동을 진짜 많이 주고 있어요.
네.
정말,
그만큼 기가 막힌 동생이라는 뜻이죠.
정말 이렇게 받아놓고서도 나중에 입 싹 닫아버리면 정말 그때는 진짜 가만히 두지 않을 거예요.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저 다 기억하고 있어요.
네, 아.
지금 터널 안에 들어간 것 같던데 무서운 얘기 하나 해주세요.
무슨 얘기요? 어, 그러면 천, 천일 호에 사시는 분이 무서운 얘기 하나 해주세요.
여기에 천일 호 사시는 분들이 없는 것 같아요.
형 천일 호잖아.
천삼 호.
천삼 호야? 아, 그럼 천삼 호에 사시는 분들이 무서운 얘기 좀 해주세요.
<laughs>
야, 우리 천사, 천일 호?
음.
천일 호 없어 우리. 천이 호도야 우리가 우리가 이제.
아니, <laughs> 아니, 방, 방 세 개잖아.
아, 바꾼 거지.
그러니까 천일, 삼 한 거야.
이름을 바꾼 거지.
아, 그래?
<laughs> 일부러.
아니 그러니까 나, 나는 어떤 흐름으로 가려고 했냐면 지금 케미가 안 맞았어.
어. 아, <laughs> 뭐야, 무서운 얘기? 아, 미안.
그러니까 무서운 얘기니까 내가 지금 이런 게 진짜 도영이 재미없는 부분이야.
아, 미안, 미안.
내가 진짜 진지하게 받아들여.
<laughs> 아니, 해찬이도 그랬는데 왜 나한테 그래?
아, 좋아, 좋아. 재밌어, 지금.
아,
아, 허리 아파.
예, 아, 네. 그래서, 네.
네, 아무튼
그래서
그 차가 굉장히 막히고 있어요. 지금 집을 가는데, 어, 그래서 정말 심심풀이 땅콩으로 인스타 라이브를 한번 켜봤는데, 어,
네.
어떻게 해야 되죠?
네?
댓글 읽어.
댓글이 다 뭐 영어인데 어 유타가 캐리하네. <laughs> 유타가 캐리하네래.
Thank you, thank you.
Aku cinta kamu.
Terima kasih.
Cinta kamu. 어, 사랑이 사랑이 아니었나?
음, 그런 거.
Lurus.
Lurus, lurus.
오빠 왜 이렇게 어두워? 아, 지금 저희가 터널이에요. 터널인데 사실 터널이라서 이 정도 밝은 거예요. 어, 왜냐면 나가면 더 어둡거든요. <laughs> 어두워서 점점 됐어요? 고마워. 저희 지금 앞에 계신 해창군이 <laughs> 아니, 그래서 점점 나가고 있나봐.
어, 찾았다. 아, 이제 끌게. 네.
이거 아니 그 여기 시청자가 뜬단 말이야.
음.
근데 저 아까 막 좀 십만 명이었거든?
음.
점점 나가고 있어. 안 보여가지고. <laughs> 나 이렇게 숫자에 연연하는 사람이었니?
어? 터널 끝이 안 보인다.
그리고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 킨 김에 저희 이번에 Resonance 앨범이 백이십만 장을 팔았다고 하더라고요.
와.
일주일 만에. 그래서 그거 되게 감사하다고 한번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우리 감사합니다로 화음 넣어서 해볼까?
아...
감사합니다.
역시 아카펠라.
When we shine bright. 어, 왜 안 들어오죠?
뭐였지?
When we shine bright, I'm alive. In the city 날 노래해. 이 조명 아래 서로를 바라보면 나도 몰래 웃게 돼, 다 잊게 돼, yeah.
따뜻한
집이 돼준 너. 그러면 저희가 저희에게는 저희에게는 사실 보여드릴 수 없는, 자주 보여드릴 수 없는 From Home 음치 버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
When we
shine bright, I'm alive.
In the
city 널 노래해.
이 조명 아래 서로를
바라보면 웃게 돼, 다 잊게 돼, yeah.
나도 몰래 Cause I'm
Not alone.
내게
따뜻한 집이 돼준 너 지금의 나도 다가올 내일 우리 Stars from one.
어제와 이런
From
<laughs>
From
뭐야?
아까
이렇게 해도 나가?
어, 이것도 나갔어 그냥.
네, 이렇게 해도 사람들이 나가?
어, 저
이렇게까지 하는데 아직도 나가?
<laughs> 아니 지금 좀 들어오셨어. 다시. 아 근데 그 저희가 커밍 홈이란 노래를 냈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 노래를 후속작으로 Going Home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아, Going home.
네, Going Home.
Coming home?
<laughs> 네, 어제 무슨 멘트 할 때, 아니 아니 우리 어제 그, 그, 아, 사녹화 할 때였나?
From home? Going home. 네.
사녹화 할 때 그 노래 자체가 되게 약간 따뜻한 노래잖아요. Going Home이. 누가 그, <laughs> 그러셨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희 웃으면서 아, Going Home.
네. 네.
여튼 헷갈리지 마시고요, 다들.
네. 도영 씨, 제일 좋아하는, 요즘 제일 좋아하는 노래 한 소절 불러주세요.
네. 이따 두시 거기서 우리 다시 만나자.
제일 좋아하는 가수가 누구예요?
저는 박효신 선배님이요.
아.
<laughs>
올해의 첫눈
꽃을 바라보며 함께 있는 이 순간을 내 모든 걸 당신께 주고 싶어. 이런 가슴에 그댈 안아요. 착하기만 한 내가 아니에요. 이렇게 그댈 사랑하는데 그저 내 맘이 이럴 뿐인 거죠.
꼭 들어 들어가야 돼.
마지막에 꼭 들어가야 돼. 어떤 노래?
모든 노래에 그게 들어가잖아.
이따 두시 거기서 다시 만나자.
아니 난 그리고 아니 너네 아니 너 너 그거 마크가 사랑하기 때문에 부른 거 봤어?
어?
봤어.
봤어요 형?
잘했어, 얘.
잘했어. 잘했는데 거기서 또 애드립 넣은 거 알아 마크?
어.
<laughs> 거기 라인 어,
대박이다. 어디서?
아, 유재야?
꼬부 꼬부리 어. 마크도 잘할 때도 그렇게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
오, 연기.
마크 목소리 좋아.
좋아.
진짜 좋아.
그리고 난 얘 발음이 발음이 좋아. 이 한국 가요 부를 때 발음이 있어.
맞아, 맞아. 발음이.
약간 입을 좀 적게 벌리는.
나를
근데 이거 분명히 생각이
떠난 아니야?
응. 작사가잖아, 봐.
<laughs>
미워줘.
나도. <laughs>
맞다.
오, 여기도 뭐, 멋있게 했어.
연습 많이 했어.
연습 많이 했어?
아, 자꾸 나한테 들어봐 달라고. 피아노 쳐주면서 불러주더라고, 계속. 어.
아, 너한테? 거짓이지?
어.
우린 이대로 영원히
히히에.
헤어지지 않으리.
아니, 이거를 한 시간짜리인데?
아, 약간 돌린 건가?
아. 역시 내 수제자.
아니, 그리고 애드립도 되게 맛있게 넣었어. 남발하지 않고. 뭔지 알지?
맛있었어.
이제 저 그만 꺼볼게요. 얼굴이 좀 나오면서 꺼볼게요.
네, 조심히 가세요.
네, 이제 차가 좀 덜 막혀서. 그럼 안녕.